정동원, 김희재 이번 예능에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김희재를 비롯해 가수 청하, 세븐은 이십삼 일 경기도 고양시 장항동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일산에서 진행되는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 녹화 일정에 참석한다. 김희재가 아는 형님에 출연하는 것은 약 이 년 만이다. 그는 이천이십 년 오월 미스터트롯 특집으로 임영웅, 영탁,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이찬원 등과 함께 출연해 예능감을 뽐냈다. 그가 간만에 아는 형님에 나와 어떠한 예능감을 보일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최근 종영한 엠비씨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서 배우로도 도전한 김희재는 현재 전국 투어 일정에 돌입한 상태다. 김희재는 내달 구에서 십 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두 번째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 일정을 공지했다.